그대는 여행을 좋아하는가? 캐리어에 짐을 싸는 중에도 콧노래가 나올 정도로 나도 여행을 정말 좋아해. 그런데 캐리어에 대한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어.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인천 무의도에서 일어난 일이야. 칠월 삼십일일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 무의도의 한 선착장에 수상한 캐리어가 버려져 있다는 신고가 들어왔어. 출동한 경찰은 가방을 열어보았고 그 안에는 겉옷만 벗겨져 있는 이십이 세 피해자 A씨의 시신이 있었어. 시신에서는 흉기 등으로 인한 외상은 발견되지 않았고 별다른 소지품도 없었다고 해. 경찰은 통신기록과 씨씨티비를 조회하고 A의 주변 인물들을 수사했어. 그 결과 연락이 되지 않는 이십이 세 백모 씨와 한모 씨를 용의자로 특정해 그들의 집을 급습했고 그 가족들의 설득을 통해 팔월 이일 경찰서에 자진 출석했으며 동시에 체포영장을 발부했어. 피해자 A와 가해자들은 아르바이트를 하다 알게 된 사이였고 서로 힙합을 하면서 친해졌다고 해. 한 씨는 래퍼, 백 씨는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했고 특히 백 씨는 유명 래퍼들의 앨범 커버를 그려준 이력이 있어 더 큰 충격을 주었지. 가해자들은
원래 A가 저희를 험담하고 금전 문제로 좋지 않은 감정을 갖고 있었습니다.
라고 밝혔고 가해자들은 A를 수차례 폭행한 사실이 맞다고 자백했어. 국과수는 A씨에 대한 부검 결과 머리 부위에서 외상성 출혈 증상이 나타났지만 골절되지는 않았다는 일 차 소견을 전달했고 외부 충격에 의한 것으로 추정할 수 있으나 넘어지면서 생겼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며 A씨의 머리 부위의 피하 출혈에 의한 과다 출혈도 일어났을 가능성이 있다는 소견을 밝혔어. 경찰 조사 결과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구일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작업실에서 A와 가해자들이 마약을 흡입한 상태에서 말다툼이 일어났어. 그 과정에서 가해자들이 A를 스테인리스 봉 등으로 A씨의 온몸을 일곱 시간가량 때렸고 두 시간 동안 방치해 살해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범행 다음 날 인천 무의도의 한 선착장 인근 공터에 캐리어에 담은 A씨의 시신을 유기했다고 해. 가해자들 중 한 명은
A가 던진 가위에 맞아 발에서 피가 났고 마약을 복용한 상태에서 흥분을 참지 못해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머리를 때린 적은 없습니다.
라고 살인의 고의성을 부인했어. 그 말에 신빙성이 뚝 떨어지는 점은 범행을 저지르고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시신을 찍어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자기가 사람 죽였다고 올리기까지 하고 피해자 휴대전화로 지인들과 연락까지 했다는 거야.
결국 팔월 이십육일 그들은 살인 및 시체유기 혐의로 구속 기소되었고 한 씨는 징역 삼십 년, 백 씨는 징역 이십 년을 선고받았어. 이후 인스타에 피해자 A씨의 지인의 폭로가 시작되며 억울함을 풀어주고 싶다는 글이 올라왔어.
기사에 써있는 대로 금전적 문제와 험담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상식적으로 살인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무의도 섬에 가려면 잠진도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약 십오 분을 가야 하는데 친구가 죽어 덜컥 겁이 나서 섬까지 찾아가 시신을 유기했다는 게 사람이 할 짓인가요? 이미 떨쳐진 그들의 유명세만큼 이번 일로 더 큰 화살로 돌아와 평생 사회에 발도 못 딛게 이 게시물을 공유해주세요.
라며 글을 마쳤어. 이에 가해자들의 인스타를 본 누리꾼들이 칼 돌리는 영상이 있더라. 그림이 느낌 있어서 인스타 팔로우 중이었는데 소름 끼친다. 같은 반응을 보이며 비난했어. 절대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지었으니 벌을 받아 마땅하지. 세상에 있는 괴상한 이야기 듣고 싶으면 괴담포차로 오거라. 고운 마음씨를 가진 그대들 구독하고 가지 않으련?